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한동안 새로운 영상을 업로드 해드리지 못해 저로서는 대단히 아쉽고 여러분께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과 새로운 스튜디오에서 생방으로 찾아뵙고 인사드리겠다고 약속드린 지가 아, 삼 년 차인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사정상 약속이 지연되어서 여러분께 대단히 죄송합니다만 여러분께서 그 넓으신 도량으로 깊이 이해해 주실 것이라 믿겠습니다. 여러분들이야말로 진정 저희 동방스타티비의 힘이고 생명과도 같은 존재이십니다. 저희 동방스타티비는 여러분들의 힘과 사랑으로, 사랑으로 동방스타티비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새로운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저희 동방스타티비는 퀄리티 높은 음악과 영상은 물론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를 폭넓게 전하면서 전하고 공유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할 것입니다. 저희 동방스타티비는 매주 화, 목, 토, 일요일 저녁 아홉 시 육십 분 분량으로 알차게 준비한 콘텐츠를 갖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